스페이스X 로켓의 심장, 바로 그 엔진 부품을 만드는 회사가 있습니다. 최첨단 우주항공 산업에 뛰어든 아주 특별한 기업, 스피어에 대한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네, 바로 이겁니다. 인류의 화성 탐사 꿈을 현실로 만들고 있는 스페이스X의 로켓 엔진 부품인데요. 스피어는 로켓이 하늘로 솟구칠 때 그 어마어마한 열과 압력을 견뎌내는 초강력 특수합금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한마디로 로켓의 심장을 만드는 기술을 가진 셈이죠. 자, 근데 여기서 진짜 재밌는 반전이 하나 있습니다. 방금 보신 이 최첨단 소재 기업이 사실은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전혀 다른 분야, 그러니까 AI로 건강관리해주는 디지털 헬스케어 사업을 하던 곳이라면 믿어지시나요?
네, 정말입니다. 지금부터 이 회사가 어떻게 헬스케어에서 우주항공으로 이렇게 완전히 다른 길을 가게 됐는지 그 놀라운 변신의 과정을 한번 따라가 보시죠.
이 표 하나면 설명이 끝납니다. 왼쪽을 한번 보세요. 라이프 시멘틱스라는 이름이었을 때는 AI 헬스케어 플랫폼이 주력이었지만 3년 연속 적자를 기록했죠. 그런데 오른쪽, 현재 스피어는요. 우주항공 소재 기업으로 변신해서 와, 무려 1조 원이 넘는 공급 계약을 따냈습니다. 이건 뭐 완전히 다른 회사가 된 거죠. 이 모든 변화가 진짜 눈 깜짝할 사이에 일어났습니다. 2012년에 헬스케어 기업으로 시작해서 10년 넘게 한 우물을 파다가 불과 1, 2년 만에 특수합금 사업에 뛰어들고 스피어 코리아와 합병하면서 완전히 새로운 회사로 다시 태어난 겁니다. 그리고 이 모든 변화의 진짜 핵심, 바로 이 합병이었죠.
아, 그리고 여러분, 이거 하나는 꼭 기억해 주세요. 우리가 오늘 얘기하는 회사는 종목 코드 347700의 스피어고요. 이름이 비슷한 스피어파워라는 회사랑은 전혀 다른 곳이니까 절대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자, 그럼 이 회사의 운명을 그냥 통째로 바꿔버린 그 결정적인 사건, 스피어의 미래를 보장하는 어마어마한 계약. 바로 그 이야기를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볼게요.
스피어가 스페이스X랑 맺은 계약 기간이 무려 10년입니다. 1, 2년짜리 단기 계약이 아니에요. 10년!
그럼 계약 규모는 어떨까요? 와, 이게 정말 입이 떡 벌어지는데 미화로 약 10억 달러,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무려 1조 3천억 원에 달하는 엄청난 규모입니다.
자, 공식 자료에 나온 계약 내용을 한번 뜯어볼까요? 파트너, 보세요. 정확히 스페이스X라고 딱 찍혀 있죠? 품목은 로켓 엔진에 없어서는 안 될 니켈 기반 초합금이고요. 기간은 2025년부터 2035년까지 10년 꽉 채워서 금액은 보시는 것처럼 거의 10억 달러에 육박합니다. 와, 이 계약 하나로 그냥 회사의 체질이 완전히 바뀐 거죠.
자, 1조 원대 계약. 그럼 이걸로 끝일까요? 에이, 아니죠. 이제 시작입니다. 스피어가 앞으로 어떤 더 큰 그림을 그리고 있는지 그 미래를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이건 새로운 리더십의 야심을 그대로 보여주는 최광수 회장의 말인데요. 들어보세요. 메디컬과 로켓, 두 마리 토끼를 한 번에 잡아서 조단위 기업으로 성장하겠다.
기존 사업도 버리지 않고 신사업도 성공시켜서 회사를 완전히 다른 레벨로 올려놓겠다는 정말 대단한 포부죠.
이런 비전은 그냥 말로만 끝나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구체적인 로드맵이 있어요. 첫 해부터 바로 매출 1,000억 원을 찍고 중기적으로는 5천억 원, 그리고 최종 목표는 뭐다? 바로 조 단위 매출을 올리는 거대 기업이 되는 겁니다. 계획이 아주 명확하죠?
자, 그럼 오늘 살펴본 이 정말 영화 같은 기업 이야기 핵심만 딱딱 짚어서 마지막으로 정리해드릴게요. 첫째, 스피어는 디지털 헬스케어 회사에서 우주항공 소재 기업으로 완전히 변신했습니다. 둘째, 그 결과로 스페이스X와 10년간 약 1조 3천억 원이라는 초대형 계약을 따냈죠. 셋째, 이 모든 건 스피어 코리아와의 합병과 새로운 리더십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새로운 경영진은 회사를 조단위 기업으로 키우겠다는 아주 크고 명확한 목표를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이 영상은 전체 관람가지만 제 블로그 차트 분석은 수익률 탐욕가 등급입니다. 독한 분석 필요하신 분만 오세요.